오케이, let's go. 너 일로 와. 일로 와! 오케이, 컷.
아, 이 집이네. 파란 집.
어디, 어디, 어디?
파란 핑 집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컷.
아, 나 자리 바뀌었네.
오케이, 기절. 오케이, 두 명 기절.
이게 몇 개,
오케이, 컷. 두 명 어디 갔지? 두 명. 아! 아, 여기 있어. 아. 오케이, 컷!
응.
언덕에 있다, 언덕에.
오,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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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
탕, 탕, 후루, 후루. 컷. 어디, 어디? 어, 저기 있다. 확인, 확인. 어, 아, 한 명 기절.
나이스. 응.
여기 한 명 기절 확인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있어, 한 명. 오케이, 컷. 두 명 기절.
너 넘어 있어. 나이스. 어, 누구 내린다. 저 위에 내렸다.
일단 확실이지?
지금 내려 근데?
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내린 거지?
이놈들아. 라스트 어디지, 라스트?
어, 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어, 여기, 여기. 발소리, 발소리.
아니네. 잘못 봤다.
오케이, 컷!
나이스.
여기 있었는데.
여기 창고 하나 한 있음.
어? 와, 해줌 실패. 이 능선에 바로 있어요, 앞에. 창고
한 대 맞춤?
설마 창고에 있겠어? 혹시 모르니까. 아, 없네? 오케이, 오케이, 파밍해야겠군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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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어디야, 어디. 오케이, 오케이, 헤드샷! 어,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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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일로 와. 응? 무슨 소리야? 어?
아, 왜 그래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뭐야. 오케이, 둥글게, 둥글게. <laughs> 진짜 많이 오네. Oh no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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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산. 제발. 어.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. 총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, 뭐야. 어. 뚝배기, 오케이. 뭐야, 뭐야, 뭐야. 여기 왜 있어? 아, 한 명만. 어딨지? 일단 폭탄을 던져보자. 어, 잠깐만. 블루 존에 잘못 꺼냈어. 아! 오, 오케이, 치킨! 오히려 좋아. 블루 존. 예, 치킨 먹었당.
치킨이다. 치킨이다. 멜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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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이다.